안녕하십니까, 야생 풀꾼입니다. 오늘은 작년하고 이렇게 좀 오래전부터 조금씩 캐오던 우슬이 집에 다 떨어져 가지고요. 우슬 좀 하러 왔습니다. 여기는 겨울에 팽이버섯하고 또 초겨울, 지금이죠. 초겨울이면 이렇게 이제 느타리도 좀 나고 그러는 지역인데요. 이따 우슬 좀 캐고 그 다음에 한번 둘러보면서 팽이버섯, 느타리버섯 났는지도 한번 돌아보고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. 자, 우슬 하시면 여러분들 뭐 쇠무릎이라고도 하고요. 그래서 아시죠? 이렇게 줄기에 이렇게 마디가 한 10cm, 15cm 간격으로 있습니다. 대부분 이제 산이나 야산 기슭이나 묵은 밭 쪽에, 가해 쪽으로 해서 그렇게 많이 자라는 그런 약초죠. 좀 흔한 만큼 사람들이 또 잘 효능을 모르는 그런 약재이기도 합니다. 또 여기 보시면요, 이거 뭐 쪽풀인데요. 이게 또 마디가 이렇게 돼 있죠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슬하고 틀립니다. 근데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줄기에 우슬같이 이렇게 마디가 있다고 다 이렇게 우슬인 줄 혹시 착각할 수도 있는데요. 우슬하고 틀리고 이렇게 씨방 같은 경우에도 우슬과 다릅니다. 이것도 우슬이 아니죠. 우슬이 아닙니다. 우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가 이렇게 사각으로 딱 이렇게 만져보면 사각져 있습니다. 이렇게 만져보면 사각으로 돼 있고요. 벌써 이렇게 표시가 나고, 이 쪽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둥그렇습니다. 줄기가 이렇게 만져보면 위로 가도 이렇게 둥그런 이렇게 줄기를 가지고 있고, 우슬 같은 경우에는 사각으로 이렇게 각진 줄기를 가지고 있죠. 지금 보시면 이게 우슬입니다. 이렇게 각이 딱딱 져 있죠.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겠고요. 뿌리가 또 우슬 같은 경우는 잘 끊어집니다. 뿌리가 잘 끊어져 가지고 캘 때 보면 많이 이제 이렇게 남는 경우가 많은데, 그거 감안해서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. 지금 좀 한 4, 5kg 정도 캤는데요. 잠깐 했더니 땀이 나네요. 오늘 날씨가 추워 가지고 좀 따뜻하게 입고 왔는데 땀이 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잠깐 동영상으로 여러분들 한번 찾아뵙고 인사도 드리고 그렇게 할 겸 해서 땀도 식히고 할 겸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자, 그럼 퍼뜩 우리가 약성부터 이렇게 알아봐야겠죠. 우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요즘에 달여서 먹고 있는데요. 개머루 덩쿨하고 대추, 예, 그리고 이제 다른 약재 상황버섯 같은 거 조금 넣고 같이 달여 먹고 있는데, 벌써 이제 우슬 같은 경우는 달여 먹으면 효과가 금방 이렇게 좋구나라는, 예, 이런 몸의 신호가 금방 옵니다. 예, 그 정도로 아주 좋은 약초라고 할 수 있죠. 제가 볼 때는 아마 뭐 인삼보다는 훨씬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예, 인삼 같은 경우도 사포닌 많고, 예, 그렇게 이제 면역성이나 우리가 이제 몸에 열기를, 예, 채워주는 그런 약재지만, 우슬 같은 경우는 좀 차가운 성질이죠. 예, 그런데 이제 사포닌 성분도 많고, 예, 특히나 또 관절에 좋다고 하죠. 예, 그 이야기는 관절에 좋다는 이야기는 뭐냐 하면 혈액순환이 잘 돼서, 예, 이렇게 무릎 관절이나 이런 데 염증, 예, 이렇게 쌓이고 염증으로 인한 통증, 예, 관절 안 좋은 것들 이렇게 개선해 주는, 예, 그런 뜻입니다. 뭐 관절에 좋다고 해서, 예, 연골 같은 게 채워지는 게 아니고요. 예, 그 염증을, 예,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돼서, 예, 염증이 안 생기게 하고 방지해주고, 예, 면역성을 또 높여서, 예, 그렇게 관절에까지 좋다고, 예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, 무엇보다 더 이걸 먹으니까 아마 혈액순환이 저 같은 경우에는, 예, 가장 먼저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고요. 예, 그렇게 이제 활기가 몸에, 예, 넘치고, 예, 그런 걸 많이 좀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컨디션이 확 달라집니다. 다음날. 예, 좀 늦게 나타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한번 시작하면 달에 먹어야죠. 약재 같은 경우에는 뭐 독성이 없고, 예, 그런 약재들은 한 달 정도 달아 드시고, 미량으로 이렇게 독성이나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는 약재들은 한 일주일 정도 드시고 또 띄웠다 드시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우슬 잎들이 다 이제 서리 맞고 해서 다 이제 돌아가셨죠. 돌아가실 때 이때쯤 해서 뿌리로 모든 영양분이 이렇게 이제 응집될 때 이 겨울에 이제 약초들을 캐시면 맞습니다. 흔하다고 해서 절대, 예, 이렇게 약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, 예, 큰, 예, 오판입니다. 진짜로 좋고 내 몸에 맞는 귀한 약재들은, 예, 흔한 약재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예, 지금 막 보니까, 이 풀이 새파랗게 있죠. 이게 선학초라고 하는데요. 예, 뱀딸기, 예, 거기에 열리는 풀입니다. 이 선학초 같은 경우에도 항암 효능이 좋아가지고, 예, 이렇게 봄이나 이렇게 노랗게 꽃이 피고 할 때, 예, 캐가지고 말려서 달여 드시면 항암 치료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. 우리 암세포 이렇게 억제시키고 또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약초입니다. 지금 겨울에 살아있는 나물이나 또 그런 것들이 약성이 좋으니까요. 관심 가지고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자, 그럼 오늘 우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예, 허리에도 좋고 뭐 관절에 좋고 전반적으로 다 좋은 그런 우슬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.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